안녕 여러분, Chaji입니다. 이사와서 처음 머리 잘랐는데 귀두컷이 됐어요. 오늘의 컨텐츠 바로 광어입니다. 광어. 루어 낚시하면서 너무너무 잡고 싶은 고기가 광어거든요. 제가 제일 잡고 싶어 했던 고기도 광어였어요. 뭐 광어를 일단 잡으려면은 물때, 포인트, 조류 그런 거는 나중에 배우고, 오늘 이 영상에서 제가 다루려고 하는 거는 액션법입니다. 액션법. 액션법을 총 4가지로 나눠봤어요. 초급, 중급, 고급, 그리고 스페셜. 제 기준으로 나눈 거니까 뭐라 하지 마시고요. 찍다가 실제로 광어도 한 마리 나오더라고요. 우리 함께 봐요. 우럭은 잡는데 광어 못 잡으시는 분들 엄청 많거든요. 광어도 초급, 중수, 고급 요런 코스로 한번 알려드려 볼게요. 자, 초급 캐스팅부터 캐스팅 해주시고요. 그냥 최대한 멀리 해주세요, 여러분. 그리고 이렇게 라인이 자연스럽게 다 풀려나가게 잡아줍니다. 이런 식으로. 지금 저 앞에 보시면 라인 축 처져 있죠? 바닥을 찍은 겁니다. 자, 그러면은 slack line 감아주신데 이렇게 감아줘도 되지만 한번 위로 쳐 올린 다음에 이렇게 감아주세요. 오케이. 그럼 라인 정렬이 됐죠? 일자로. 이 상태에서도 왕초보 그냥 위로 올려주세요. 리프트. 그렇습니다. 바로 lift and pull. 우리 초보자분들이 제일 바닥을 느끼기 쉬운 바로 그 포지션. 리프트 올린 상태 가만히 아무 액션을 안 취하면 자연스럽게 다 내려가 있죠? 네, 폴링입니다. 그래서 lift and pull이라고 부르는데 이게 그냥 루어 낚시의 가장 기본이라고 보시면 돼요. 네, 서해안 루어 낚시에서 rockfish, flat 어종들을 놀릴 때 가장 쉬운 겁니다. 이게 가만히 있으면은 갑자기 툭 하고 느낌이 와요. 그냥 누가 여기를 이 낚싯대 앞에를 툭 치는 느낌이 옵니다. 그럼 바닥을 찍은 거거든요. 처음에는 이 바닥 찍는 게 감도를 몰라서 너무 어려울 수도 있어요. 그래서 처음 하시는 분일수록 무겁게 사용하세요. 그게 포인트입니다. 무겁게 이렇게 올려두고 한 4에서 10초 사이 그때 다시 바닥을 찍으면은 적당하다고 봅니다. 제 생각에 4초보다 더 빨리 찍으면 너무 무거운 걸 쓰고 있다는 소리고요. 10초 이상 바닥을 못 찍으면은 그건 한번 생각을 해봐야 돼요. 내 채비가 너무 조류에 그냥 막 떠내려가고 있는 건 아닌지. 그러니까 4초 이내에 떨어진다 그러면 채비를 좀 더 가볍게 쓰는 게 좋겠죠. 저는 지금 1온스를 쓰고 있지만 뭐 4분의 3온스를 쓴다든가 이런 식으로요. 자, 이렇게 가장 초보일 때는 리프트 하고 기다려주세요. 바닥 찍을 때까지. Fall, lift, fall. 그 다음에 바닥을 찍으면은 그냥 릴링만 하면 자연스럽게 이렇게 내려갑니다. 자기가 뭐 인위적으로 이렇게 로드를 내릴 필요가 없어요. 그럼 slack line만 더 생기는 거니까 그냥 리프트 한 상태에서 릴링만 해주면은, 리프트 한 상태에서 릴링만 해주면 로드가 이렇게 내려가요. 네, 이렇게만 해주시면 돼요. 자, 그럼 이제 한 중수쯤으로 가볼게요. 중수는 바로 lift and pull의 업그레이드 버전이에요. 호핑입니다. 호핑. 호핑 말 그대로 점프하다. 어떻게 하는 거냐, 똑같이 lift and pull을 하는데 바로바로 내려주세요. 그리고 바닥을 찍기 전에 다시 올려주는 거예요. 바닥을 찍기 전에 다시. 이걸 이제 수심층 운영하는 게 참 힘들어요, 이게. 그래서 처음에 어떻게 하는 거냐, 리프트 하고 네, 지금 한 5초 정도 걸렸어요. 그러면은 다음에는 이제 올리고 1, 2, 3, 4, 네, 4초에 다시 띄워주는 겁니다. 이게 처음에는 이렇게 카운터를 세지만 점점 낚시를 자주 다니고 경험이 쌓이다 보면은 그냥 몸이 알아서 움직이게 돼 있어요. 그러고 한 내가 4번 정도 호핑을 했다. 그러면은 그냥 이 상태에서 4번 정도 호핑했으면은 이 상태에서 그냥 기다리는 거예요. 바닥을 찍게. 그러면은 또 카운터가 처음에 했던 그 5초랑 비슷한 시즌에 떨어지면은 수심층을 아주 알맞게 왔다는 소리거든요. 근데 말도 안 되게 막, 응? 호핑이 끝나고 나서 테일을 주는데 말도 안 되게 막 10초 이상 걸렸다. 그러면 내 채비는 이미 이 바닥에서 노는 게 아니고 이 위에서 떠내려와서 그렇다는 거죠. 자, 그럼 호핑 다시 한번 해볼게요. 중수 모드예요. 자, 리프트하고 이번엔 꽤 늦게 떨어졌죠. 자, 그럼 어떻게 하는 거냐? 자, 리프트 해주고 천천히 릴 감고 다시 올려주고, 천천히 릴 감고 다시 올려주고. 이럴 때 다 입질 들어와야지 그림이 사는데요. 딱 이런 식으로. 그리고 마지막 시점에서 지금 바닥을 잘 찍었어요. 물론 멀리 갈수록 더 깊어지죠. 가까이 올수록 바닥 지형이 더 올라오니까 당연히 더 빨리 찍을 수밖에 없어요, 바닥을. 그러니까 가까워질수록 그 시간을 이제 융통성 있게 자기가 컨트롤을 해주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제가 생각할 때 이게 중수. 자, 그리고 이제 마지막, 이건 다 제 기준이에요, 여러분. 뭐 정해져 있거나 이런 건 아니고 제 기준입니다. 광어 루어 낚시의 고수 모드, 바로 retrieve입니다. 제가 생각할 때 이게 제일 어려워요. retrieve를 이렇게 해주시다가 가장 기본이지만 제일 어려운 것 같아요. 이 retrieve로 수심층을 맞춘다는 거는 이 릴링 속도를 빠르게 하면 당연히 채비가 위로 이렇게 뜨면서 올라오겠죠. 바닥보다 제 지형이 위에 있으니까요. 빨리 감을수록 위로 떠서 오겠죠. 천천히 감으면은 그냥 바닥에서 질질 끌릴 거고요. 적당한 속도를 찾아야 되는 건데, 자, 그 적당한 속도는 어떻게 찾냐? 캐스팅 해주시고요. 자, 바닥을 찍어 봅니다. 라인 풀어주면서 바닥을 찍어 보세요. 오케이, 바닥을 지금 찍었어요. 라인이 축 처졌어요. 그러면은 한번 튕겨서 라인 정리를 해주시고요. 자, 다시 살짝 찍으면은 감아봅니다. 이 정도 속도로 감다가 자기가 이제 자주 사용하는 릴이 있을 거예요. 저 같은 경우는 이 3000번 HG를 쓰는데 그러다 보니까 몸에 익었어요, 이 릴링 속도가. 이러다가 이제 멈춰 봅니다.
아까 지금 찍었거든요. 아까 호핑할 때랑 비슷한 시간대에 찍죠. 이 릴링감 속도를 빨리 익힌 다음에 이 바닥 지형을 읽는 게 중요합니다. 이게 바닥에서 너무 붕 떠서 오면은 이 바닥에 붙어있는 고기를 잡을 건데 뭐 상층에서 운영을 한다. 물론 배고픈 놈들 위로 따라와서 그걸 물어주는데 그건 진짜 활성도 좋을 때 얘기고요. 광어가 굉장히 공격적인 어종이라고는 하지만 그게 기본적으로 바닥에 붙어있는 애들이잖아요. 근데 광어가 바닥에 붙어있는데 이 눈은 위에 달려 있어요. 그래서 항상 이렇게 위를 보고 있는 놈이죠. 그러니까 바닥에서 너무 띄우진 않되 이 적당한 릴링 속도로 이렇게 보셨죠, 여러분? 자, 왔습니다. 릴리즈! 자, 이 광어 속도를 맞춰주는 게 중요해요. 그리고 제가 아까도 말씀드렸듯이 랜딩 장소를 미리 봐야 된다 그랬는데 물이 더 빠졌네요, 그새. 자, 자, 미끄러. 자, 침착하게. 네, 그렇게 큰 사이즈는 아니니까 전 여기서 드롭봉을 할게요, 바로. 자, 화면에 나와, 오, 탄다, 탄다. 화면에 나오고 있죠? 자. <laughs> 좋아요, 형님? 광어지? 아이고야! 자, 방금 제가 알려드린 대로 하면은 이렇게 쉽게 광어를 잡을 수 있어요. 아이고야. 아, 다행이네요. Chaji 이놈 새끼 떠들기만 하고 못 잡는 거 아니냐 막 이런 소리 들까봐 걱정했는데 또 잡았네요. 탈광이에요. 이렇게 있는데 이제 자연산 광어는 뱃대가 그냥 새하얀데 이렇게 자국이 있는 애들은 보통 양식광어인데 얘는 어찌됐든 지금 자연에서 잡았잖아요. 그러니까 어릴 때 오유, 빠삐용 광어. 어릴 때 탈출했다거나 그런 광어겠죠? 아니면은 그냥 아픈 애인가? 자, 사이즈는 한 45 정도 될 것 같네요. 아, 그래 이뻐요. 그쵸? 아, 이거 보세요. 제가 말한 대로 그냥 광어는 눈이 이렇게 눈이 그냥 위에 달려 있어요. 위에. 그렇기 때문에 바닥에서 너무 뛰어버리면은 얘들이 못 봐. 못 보거든요. 딱 볼 수 있는 정도의 수심층. 자, 그러면은 넣어놓고 오겠습니다. 역시 형님, 광어가 재밌어. 이 retrieve는 고기가 지금 안 물고 안 문다 그래도 걱정하지 마세요, 여러분. 이거는 아, 이런 거 다 알려드려도 되나? 이거 진짜 팁인데요. 광어가 공격성이 엄청난데 이놈들이 고민도 많이 합니다. 이걸 따라는 오는데 이걸 물까 말까 하면서 이 바닥까지 따라온 경우가 많아요, 여러분. 쉽게 말하면은 이 광어들 집합시키는 거예요. 제가 오늘 광어들 여기 앞에 집합 좀 시켜놨거든요. 이 녀석들이 일제히 입을 여는 시기가 있는데 그 시간에 바로바로 뒤에 던지면서 바로바로 캐스팅하고 그런 식으로 마리수를 뽑는 겁니다. 이거 진짜 이거 막 너무 너무 알려드렸다. 근데 이거를 이제 자기 걸로 만드시는 분들이 진짜 센스 있고 잘하시는 분이겠죠.
자, 이번에는 마지막으로 이제 스페셜이라고 그냥 칭할게요. 바로 맞습니다. 아수라발발 탁탁 twitching이죠. Twitching. 기본적으로 살짝 이렇게 대각선 밑으로 내려주세요. 그 온몸이 편해집니다. 특히 손목이 편해요. 천천히 릴링하면서 탕탕. 그리고 가만히 있어 보세요. 초리대가 다시 펴지죠, 자연스럽게. 자, 탕탕. 가만히 펴지면은 다시 탕탕. 이거는 저 같은 경우는 그래요. 글러브웜보다는 shad worm 달고 했을 때 효과가 좋더라고요. 이것도 굉장히 잘 나와요. 굉장히 광어들이 또 좋아하는 액션이 나옵니다. 이 twitching이 두 번 탕탕 했을 때 병든 고기처럼 순간적으로 도망치는 베이트 피시의 뭐 그런 모습도 연상이 되고, twitching 하고 났을 때 이 twitching을 앞쪽으로 두 번 탕탕 튕긴다고 얘네가 일자로 탁탁 오는 게 아니거든요. 어디로 튈지 모릅니다. 이 물속에서도. 그 모든 낚시가 그렇겠지만 액션이 중요하잖아요. 특히 루어 낚시는 액션이 중요한데, 아, 이게 참 애매하네. 고기가 이미 따라오고 있어요. 저 미끼를 고기가 이미 광어가 뒤에서부터 따라오고 있는데, 난 twitching 액션을 주다가 갑자기 이상한 액션을 주면은 리액션 바이트가 나올 수도 있겠지만, 보통은 뭐 깜짝 놀라지 않겠어요? 나보다 약한 애 먹으려고 뒤에서 따라가고 있는데 이놈이 갑자기 다른 행동을 확 취하면은 당황스럽겠죠. 그래서 너무 상반되는 액션을 주는 거는 별로 안 좋을 거라고 생각이 드네요, 저는. 자, 이제 번외편. 이 번외편은 이제 낚시가 좀 지루해지거나 그냥 좀 즐겁게 낚시 좀 하자, 여러 가지 액션 좀 짬뽕 좀 시켜보자 이럴 때, 그리고 옆에 사람한테 견제하고 싶거나 아니면은 뭔가 조금 잘난 척하고 싶을 때 한 번씩 쓰면 좋아요, 여러분. 그냥 별거 없습니다. 뭐냐면은 여러 가지 액션을 그냥 짬뽕 시키는 거예요. 자, 액션을 갑자기 크게 준다거나, 자, 갑자기 하지도 않는 액션, 평소엔 잘 하지도 않는 액션을 이렇게 넣어주기도 하고요. 자, 갑자기 이런 2단 액션, 2단 액션에 이어서 바로 호핑. 자, 이렇게 폴링을 길게 이어가는 방법도 있고요. 이렇게 뒤로 많이 제쳐서 폴링을 그냥 이렇게 올렸다가 그냥 떨구는 게 아니고, 이렇게 하면은 자연스럽게 이렇게 루어가 라인 따라서 이렇게 따라오거나 떨어지겠죠. 근데 그게 아니고 리프트를 해줬는데 이 상태에서 살짝 뒤로 기울이면서 더 내 쪽으로 떨어지게. 뭔 말인지 아시겠나요? 이런 건 이제 입질이 조금 미약한 날, 애들이 팍 안 물고 좀 살살 따라와서 무는 날, 이런 식으로 좀 끌고 와줍니다. 루어 낚시 참 매력적인 게 내가 어떻게 하냐에 따라서 정말 많은 액션을 줄 수가 있잖아요. 이게 정말 큰 매력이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laughs> 재밌네요, 역시. <laughs> 역시 낚시는 재밌어.